그 친구랑 밥을 먹고 있었는데 어? 나 ESTA 거절됐다는데? 맞아요. 세컨더리 룸에까지 잡혔어요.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렌트카가 박살이 났어요. 자, 여기에 사진 첨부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볼 건데 제가 염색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 핑크 브라운인데 지금 그냥 브라운이 됐어요. 주황색 계열로 염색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핑크 브라운을 하기 전에 사실 그 전에 염색으로 뺐던 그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주황색 염색을 다시 하려고요. 어쨌든 1년 만에 다시 돌아온 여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지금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아노아 어성초 77 클리어 패드 이걸로 닦아줄게요. 이번에 이 아노아에서 너무 떨어져. 아니 제가 거울에 붙이는 그 양쪽에 뽁뽁이로 된 거울에 붙이고 영상 찍으려고 알리에서 샀는데 자꾸 얘가 흘러내려가지고 이번에 아노아에서 스누피랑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스누피 키링도 있고 세안밴드랑 파우치 이렇게 3개가 들어있어요. 근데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는 그 중에서 파우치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아무래도 실용성도 좋고 파우치 자체는 한 요만한데 입을 되게 크게 벌릴 수 있어서 뭐가 많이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한쪽 면이 엠보싱으로 돼 있어서 피부결 정돈과 약간의 각질 제거도 함께 될 것 같아요. 한번 닦아주고 뒤쪽 면으로 뒤집어서 한 번 더 닦아줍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메이크업을 하면서 저도 한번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무슨 썰을 풀어볼까 하다가 미국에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 관련된 썰들을 풀어보려고 하는데 한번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바로 베이스를 해볼게요. 오늘은 이 미샤 제품을 한번 발라볼게요. 21호 페어 색상입니다. 이게 잘 보면 엄청 묽어요. 그래서 흔들어 써야 되거든요. 손등에 조금 짜주고 브러쉬랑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조금 파운데이션을 먹여주고 쓸어줄 거예요. 보이시나요? 얇게 발린 거. 색상이 되게 자연스럽게 밝아지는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로 풀어드릴 썰은 뭐냐면 비자 이슈입니다. 사실 제 얘기는 아니고 저랑 같이 간 친구 얘기예요. 근데 이 친구한테 허락을 받고 한번 썰을 풀어보려고 해요. 댄서이기 때문에 춤을 배우는 목적과 여행의 목적이 있었어요. ESTA라는 거를 발급을 받아서 가잖아요. 저는 작년에 미국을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어서 바로 오케이 승인이 나서 됐어요.
지금 중간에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지금 여기 콕콕콕 찍어 있는 게 컨실러 미리 발라놨는데 조금 지저분하지만 <laughs> 루나 컨실러를 정말 많이 사용하고요. 제가 쓰는 색상은 0.7 아이보리입니다. 그리고 눈썹을 이번에 새로 산 키트인데 웨이크메이크 제품이고 여기 핑크 브라운, 마침 제 머리색이랑 똑같은 핑크 브라운 컬러네요. 이름도 마침 핑크 브라운, 제 머리도 핑크 브라운. 그래서 이 컬러로 지금 아이브로우를 그려줄 거예요. 계속 이어서 얘기를 해보면 그 친구도 이스타를 신청을 했는데 신청을 하고 2주 뒤에 갑자기 그 친구랑 밥을 먹고 있었는데 어? 나 이스타 거절됐다는데? 이러는 거예요, 친구가. 뭔 소리, 이게 뭔 일이냐. 난리가 났죠. 비행기 출발 전까지 한 3주밖에 안 남은 상황이었어요. 바로 막 인터넷 다 막 뒤져서 찾아보고 하다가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한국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 가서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B1인지 B2 관광 비자를 발급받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거라도 해보자. 근데 그게 굉장히 절차가 또 복잡하더라고요. 도저히 저희 힘으로는 안 될 것 같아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업체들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거기에 도움을 받아서 필요한 서류들이랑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정말 쉽게 다 알려주셔서 그렇게 저희가 진행을 했어요. 친구가 그 3주 동안에 또 일본으로 출장 갈 일이 있어서 결국에 인터뷰를 할 수 있는 날짜가 한 3일 정도밖에 없는 거예요. 저희가 28일 출국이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포기를 하자 해서 비행기 표를 아예 취소를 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다행히 저희가 딱 원했던 27일 아침 8시인가로 인터뷰가 잡힌 거예요. 대사관 들어가서 인터뷰를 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자리를 못 벗어나겠는 거예요. 그 친구를 대사관 앞에서 기다리는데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근데 마치 수능 보러 간 자식을 그 정문 앞에서 기다리는 심정이었달까요? 주황색 종이를 받으면 아예 허가가 안 난 사람들이고 여권이 없이 나오는 사람들은 통과해요. 그리고 초록색 종이를 받고 나오면은 보류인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초록색 종이를 들고 나오는 거예요. 불합격이 아닌 게 어디냐. 그럼 진짜 요만큼 한시름 났는데 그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며칠 뒤에 확인을 해보니 딱 합격이 된 거죠. 정말 다행히. 그 뒤로 바로 이제 비행기 표를 가장 빠른 걸로 예약을 하고 미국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왜 그 친구가 이스타가 거절이 됐느냐. 아까 댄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몇 년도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K-팝 콘서트가 있었대요. 백업을 하러 출장을 갈 일이 있었는데 인원수가 많으니 업체를 통해서 한 번에 이제 신청을 하는데 뭐가 잘못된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한번 거절을 당한 사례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거절을 당한 것도 이 친구의 잘못이 되게 복잡했어요. 어쨌든 ESTA를 신청할 때 이전에 비자 거절을 당한 사례가 있는가에서 거절당했던 걸 까먹고 아니오에 체크를 했더니 ESTA를 거절을 당한 거죠. 정말 다행히 다행히 운이 좋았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엄청 노력을 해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 비자 이슈 썰이었고요. 이제 섀도우를 해볼 건데 몇 가지를 섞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키보 팔레트, 제가 정말 잘 쓰는 웨이크베이크 팔레트랑 스틸라 제품을 섞어서 한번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베이스는 이 색깔을 먼저 깔아줄 거예요. 저희가 굉장히 <laughs> 미국을 가는데 순탄치 않았어요. 정말 이보다 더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 미국 여행을 갔다 온 사람은 저희밖에 없을 거예요. 두 번째 썰은 뭐냐면 세컨더리 룸입니다. 맞아요. 세컨더리 룸에까지 잡혔어요. 이것 또한 그 친구가 그 비자 이슈 때문에 잡힌 건데 미국 공항에 도착을 해서 아직 마음을 놓으면 안 된다. 아직 이미그레이션이 남아있다. 워낙에 미국의 이미그레이션이 빡센 걸로 유명하잖아요. 한 번에 통과 못할 수도 있다. 동행자끼리 같이 이미그레이션을 통과를 해요. 역시나 걸린 거죠. 그래서 그 친구 보고 내가 너한테 한 가지 질문이 할 게 있으니 따라와라. 근데 저희는 그게 뭔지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때부터 억장이 진짜 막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저는. 왜냐면 첫 번째 미국 여행 갔을 때도 셋이 갔는데 그 동생이 걸렸어요. 그 친구는 아직도 왜 걸린지 모르겠어요. 셋 다 처음 미국에 간 거였는데 그 친구만 너께 갑자기 지문 인식이 안 되니까 따라와라 했더니 2시간 반 동안 잡혀있다가 나온 적이 있단 말이죠. 미샤 브로우 키트인데 여기 있는 이 밝은 컬러로 음영 줄 부분들을 줘볼게요. 그래서 저 혼자 짐을 찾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2시간 반은 약과였어요. 제가 그때 4시간 반을 기다렸습니다. <laughs> 세컨더리 룸을 가게 되면은 핸드폰 사용을 못한대요. 그냥 멍 때리고 앉아있는 거예요. 의자가 이렇게 양쪽으로 쫙 있고 사람들이 쫙 앉아있대요. 한 명씩 이름을 호명하면은 들어가서 대화를 나누고 막상 불려가서 들었던 질문이 정말 별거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다행히 만나서 숙소로 택시를 타고 우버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자 이슈와 세컨더리 룸까지 와, 우리 진짜 진짜 힘들게 미국 왔으니까 정말 재밌게 놀자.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대박이죠? 그리고 이게 제가 하는 쉐딩이 요즘 좀 유행하는 쉐딩법이긴 한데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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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코 모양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쉐딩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아니 자꾸 저희 엄마가 저한테 코 성형을 할 생각이 없느냐 하는데 제가 약간 여기 매부리가 있거든요. 저도 하고 싶으면서 조금 무섭기도 하고 저는 성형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되는데 조만간 그 성형에 관련된 영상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두 번째 세컨더리룸 썰이 끝났고요. 제가 멀티가 안 돼서 썰 두 개를 풀었는데 아직 베이스 단계밖에 진행을 못했네요. 세 번째는 썰이라기보다는 약간 정보를 여러분께 드리려고 해요. 미국에 머물면서 교통수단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는 렌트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알아봤을 때 신분증, 국제면허증, 하고 영문 면허증 이렇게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요. 공항에서 당일날 발급을 받고 가자. 그게 금방 발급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 당일날 여권 사진을 또 찍었어요. 갔어요. 운영을 6시까지만 하더라고요. 근데 6시가 넘었어요. 그래서 영문 면허증을 발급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다. 우리 그냥 우버 타고 다니자. 자, 여기 인중에도 살짝 음영을 줄게요. 이렇게 입술산 부분에도 음영을 주고요. 입술이 좀 더 도톰해 보이기 위해서 너무 진하게 하면 안 돼요. 그럼 콧수염 난 것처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약간 고양이처럼 더 들어가 보이게. 저는 오늘 그 블러셔를 먼저 바르고 시작을 할게요. 요 핑크 아리따움 제품이거든요. 이런 싱글 섀도우를 더 많이 썼었는데 핑크를 콕 찍어서 여기 전체로 코를 지나면서 넓게 발라줄 거예요. 약간 염색을 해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평소보다 진하게 발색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조금 진하게 발색돼도 당황하지 않고 연하게 된 거 보이시나요? 삼각형을 유지하면서 저는 발라요. 조금 연한 것 같아서 위에 좀 더 레이어드를 해볼게요. 그리고 완전 이 언더까지 바른다 생각하고 발라줄 거예요. 요즘은 또 블러셔 색상이랑 이렇게 코 음영에서 아이섀도우처럼 연결되게 메이크업 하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줬고요. 마스카라를 먼저 해줄 거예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제품이고요. 또 마저 얘기를 해보면 미국 렌트카에서 가장 그래도 유명한 데가 허츠잖아요. 혹시 모르니까 알아는 보자 해서 제가 또 인터넷에서 엄청 뒤졌어요. 원래대로라면 영문 면허증이 있는 게 맞지만 없이도 된다라는 몇몇 글을 발견을 한 거예요. 우버에서 요즘에는 렌트카 예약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허츠를 예약을 해서 갔어요. 보니까 영문 면허증이 없이 되는 거예요. 그냥 국제 면허증을 보여줬는데 그걸로 되더라고요. 그거랑 여권만 있으니까 저희가 결제하려는 카드에 문제가 있는지 거기서 실패를 하고 아, 일단 되는구나. 영문 면허증이 없어도 렌트를 할 수가 있구나. 거기 말고 다른 렌트카 회사를 알아봐서 북창동 순두부 근처에 있는 회사였어요. 정말 좋더라고요. 렌트를 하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미국에 여행을 가신다 그러면 저는 렌트를 하는 거는 100% 추천드려요. 진짜 너무 편하더라고요. 주차할 수 있는 구역을 찾아야 돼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지만 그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왜냐면 제가 또 저번에 미국 갔을 때는 우버로 다녔어요. 한 달 동안. 한 번 걸어 다닐 때 기본 30분 이상 1시간을 걸어 다녔더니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불필요한 체력 소모를 줄이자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그 영문 면허증은 정말 말 그대로 그냥 영어로 된 면허증이에요. 나는 운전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를 증명하는 건데 충분히 그게 국제 면허증으로도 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정말 한 10통은 사용한 에뛰드 마스카라입니다. 저 진짜 이것만 써요. 진짜 이거보다 잘 맞는 거를 못 본 것 같아요. 제 세 번째 얘기가 끝났고요. 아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렌트카 얘기가 방금은 약간 정보 차원에서 드린 얘기였고 이번에는 또 썰이에요. 이 정도면은 얘는 도대체 미국 가서 뭔 짓을 했는지 궁금하시죠? 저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렌트카가 박살이 났어요. 정말 살면서 쉽게 일상에서 일어나지 않을 법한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났어요. 다시 생각해도 지금 어이없어서 막 실수가 나오는데 가주 마켓이라는 한인마트가 있어요. 장을 보고 딱 나오는 길목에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었나 봐요. 근데 이게 차가 이제 약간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차 앞 범퍼가 걸렸나 봐요. 전진을 하니까 우자작 꾸지꾸 뭐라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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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꼬깔콘 있잖아요. 저희가 밟아서 부러졌거나 막 그런 소리인 줄 알았어요. 제 친구가 운전석에서 내려서 확인했는데 <laughs> 바닥에서 이렇게 숙여서 딱 들었더니 앞 범퍼를 <laughs> 들고 서 있는 거예요. 응? 이렇게 된 거죠. 자, 여기에 사진 첨부 들어갑니다. 네, 이 상태가 됐어요. <laughs> 생각보다 많이 커졌잖아요, 일이. 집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 그게 다행히, 정말 정말 다행히 부러지거나 찢어지거나 그런 게 아니고 낄 수 있게 그냥 뜯어진 거더라고요. 미국은 웬만한 사고가 나면은 본인이 수리를 집에서 한대요. 거기 이렇게 딱 뜯어지면서 떨어져 나간 나사 같은 것들만 저희가 구매를 해서 이렇게 탕탕 껴서 넣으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또 고쳤어요. 저희가. 제가라기보다는 그 친구가 어떻게 손재주가 또 좋아서 잘 고쳤어요. 수리를 해놓으니까 별로 아무 문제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겠더라고요. 일단 바로 렌트카 회사에 연락을 하지는 않고 2주 조금 넘게 여행 일정이 남아있어서 일단 타고 다니고 반납을 할 때 얘기를 하자. 반납할 때 이렇게 슉 보더니 응, 별 문제 없네. 괜찮아. 이러고 끝나는 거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별 문제 없이 마무리가 됐어요. 저는 마스카라 했고 그 다음에 다이소 제품 붓펜 아이라이너인데 이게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아이라인을 빼줄게요. 저는 약간 cat's eye로 올려 그리는 걸 좋아해요. 많이 올리진 않고 거의 일자에 가깝다 싶은 꼬리를 먼저 빼주고 점막이 잘 보이는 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동공 위쪽만, 원래 점막을 채우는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여기를 채워야지 눈이 더 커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앞머리도 약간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줘요. 약간 앞이 조금 터졌죠? 그러면 눈이 자연스럽게 좀 더 커집니다. 조금 차이가 나나요? 여기는 약간 둥글게 떨어지는데 여기는 이렇게 찍찍. 전 이런 눈매를 좋아해요. 섀도우를 이제 해줄 건데 키보 팔레트에서 코지 베이스 뒤쪽 음영을 한번 줘볼게요. 아이라인을 아예 이렇게 터치를 해줘요. 쌍꺼풀 라인 핑크색으로 애교살 있는 쪽을 약간 중간까지 얇고 작은 붓으로 빈티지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약간 덮어준다는 느낌? 더스티랑 클레이 요거를 섞어서 요거를 요 앞 새들이 말을 못하게 하네요. 요 앞쪽이 아닌 가운데에 터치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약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게 이 정도 해주고 저는 요 앞쪽도 해주는 걸 좋아해요. 쌍꺼풀이 진해 보이게. 많은 썰들 있지만 미국에서의 마지막 썰을 하나 또 풀어보면 여러분 살면서 놀이기구를 타다가 멈춰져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전 있어요. <laughs> 이번 썰은 놀이기구가 멈춘 썰인데요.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갔어요. 심지어 한 놀이기구만 멈춘 게 아니고 총 2개의 놀이기구를 타다가 멈췄어요. 어떤 걸 타다가 멈췄냐면 저 지금 너무 화나는데 저 지금 옷도 갈아입고 왔잖아요. 이렇게 마무리 엔딩 하려고 하니까 마지막에 찍은 영상이 날라갔어요. 아, 썰도 중간에 날라가 버리고 제가 열심히 여러분한테 입술 하이라이터 메이크업 하는 거 다 찍었는데 다 날라갔어요.
그 놀이기구 얘기랑 다른 더 많은 미국 썰들 썰만 한번 나중에 제대로 풀어드릴 테니 거기서 한번 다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죄송해요. 오늘 메이크업은 마무리됐고요. 컨셉은 모르겠어요. 그냥 예쁘게 해봤어요. 여름 쿨 톤이 아니고 웜 톤 느낌의 여름 메이크업 해봤는데 어떤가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그러면 안녕.